감사합니다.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먼저 시선 부탁드립니다. 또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. 어, 환하게 또 웃어, 어, 하트까지 <laughs> 날려주시고 계십니다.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. 또 오른, 그 중앙 아래쪽에도 기자님들이 좀 계시거든요. 시선 부탁드립니다. 아, 엄지척까지. <laughs> 어우, 이 모든 사진이 흥행에 잘 쓰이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오른쪽에도 하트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어, 또 공평하게 왼쪽에도 하트 요청이 들어왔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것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수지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고 개별 컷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항상 백상예술대상 엠씨로서 만나다가 이번에 영화 원더랜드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되었는데요.
원더랜드를 시작하시겠습니까? 원더랜드.